난 엄마 화풀이 대상이고 강정 쓰레기통이었어.
일종의 약간 신념이기도 한데, 자살하는 사람들은 백 퍼센트 죽고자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 않다라고 이제 믿는 거죠.
죽고 싶다는 마음이 사실 그 이면에는 살고 싶다는 마음과 같은 마음이라고 봐요. 죽고자 하면서도 동시에 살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는요, 자살 어떤 그런 욕구들이 굉장히 충동적이라는 거예요. 꾸준하게 죽고 싶은 마음이 쌓여서 죽음에 이르기보다는 어느 순간 갑자기 죽고 싶은 충동이 올라오는 거죠. 삶에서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어떤 대안을 찾는 거기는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자기가 원하는 대안은 아닌 거죠.
그때 너무 지쳤어요. 서른넷이 되도록 놀아본 적 없고 일만 하면서 일찌감치 애늙은이가 됐어요. 아버지도 취미 없다면서요. 저도 없어요. 내가 그냥 바람이나 쐬러 해외여행 갔다고 생각하세요? 엄마는 누구한텐지도 모르게 죽임당하고 아버지는 살인자로 몰리고 혼인신고까지 했는데 결혼은 깨지고 좁은 구청 안에 소문은 파다하고 저한테 남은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무서웠어요. 내가 무슨 짓이라도 할까 봐.
목을 맨 사람들은 손이 막 같이 이제 막 풀려고 시도를 하기도 하고, 죽으려고 하지만 여전히 삶에 대한 그 빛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꾸 사인을 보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끝까지 양가적인 게 있다. 계속 죽음만을 얘기하고 있는 사람한테서도 나는 저 사람이 살려고 하는 것이 있다는 걸 어떻게 하든 간에 반영을 해줘야 돼요.
옥상에서 뛰내리고 강물로 뛰들까 봐. 아무데나 목매지 않으려고, 죽지 않으려고 떠난 거예요. 사막에서 들판에서 매일 다리가 퉁퉁 붓고 발바닥에 못이 박히고 다리에 쥐가 나고 발톱이 빠지고 굳은 살 칼로 베어가면서 피가 나도록 걷고 또 걸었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폭풍 몰아치나 아무 생각도 안 하고 혼자서 눈만 뜨면 걸었다고요. 말도 안 통하고 물도 떨어지고 위험할 때도 많았지만 난 걷고 또 걸었어요. 내가 왜 그랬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라도 버텨서 살아내려고요. 살고 싶어서 걸었다고요.